아, 실은 이제 그 프로그램에 있는 이제 기능 설명들은 아, 아까 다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두 번째 이제 어, 점검을 해야 되실 게 뭐냐면, 이 프로그램의 장점과 단점, 물론 이제 장점은 훨씬 더 많지만 이러한 장점들을 우리 학원에 이제 적용을 하고 어떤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뭐라 그래야 되나, 어떤, 어떤, 어떤 기본 그 모티브를 가지고, 어떤 모티브를 가지고 이 기능들을, 어, 적용을 시킬 것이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많은 원장들이 다 아실 거예요. 다 아시는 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굳이 언급을 하자면, 크게 학습은 세 개, 세 부, 세 파트잖아요. <clears throat> 개념, 그리고 연습, 그리고, 어, 공부, 응용문제 학습. 크게, 크게 나눠서 세 개인데, 당연히 개념을 어떻게 학생들한테 숙지시킬 것이냐 중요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그렇게 학생들한테 숙지시킨 개념을 어떻게 연습을 시킬 것이냐 중요한 관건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충분히 연습한 실력을 가지고 소위 말하면 이제 응용 문제들, 좀 뭐 여러 가지 개념들이 합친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공부시킬 것이냐. 뭐 큰 틀은 개념, 연습, 공부예요. 여기에서 이제 실은 개념 부분에서는 어떻게 할 것이며, 연습은 어떻게 할 것이며, 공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인데, 프로그램, 거기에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가 굉장히 우리 학원에 이 시스템을 적용시키는 모델들을 만들 때 중요한 접합점이 그건 것 같아요. 우리 프로그램은 바뀌지 않아요. 특장점도 있고 매 기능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바뀌지 않는 게 또 개념, 연습, 공부도 바뀌지 않아요. 물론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하시냐, 어떻게 할 것이냐는 이제 고민들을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그 어떻게 하시냐에, 예를 들면 우리는 개념을 학생들한테 숙지시키고 싶다.
그럼 어떻게 의 교재를 여기서 주는 교재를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를 사용할 것이냐, 그게 나오겠죠. 개념 숙지 단계에서 개념을 숙지시킬 때도 교재에 약간의 특장점들이 있어요. 개념을 강의를 하고 동영상, 동영상 이런 것도 다 실은 개념을 숙지시키는, 어떻게 숙지시킬 것이냐의 하나의 방법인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소위 말하면 이제 수학 일기라든가 혹은 일일 테스트 혹은 뭐 일주일마다 하는 개념 테스트 같은 것들, 실은 이런 방법들은 개념을 학생들한테 어떻게 숙지시킬 것이냐의 방법론적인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방법론적인 문제에 타켓매스에서 주는 교재를 사용할 것이냐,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를 선택하실 것이냐에 대한 선택에, 어, 선택을, 선택을 해야 되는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뭐 기초문제를 연습시킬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방학 때는 기초문제만 연습시킨다, 뭐 이런 것들. 시험 기간에는 우리가, 우리는 주로 응용 문제만 연습시킨다, 어째 공부시킨다. 이런 시기와 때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시간도 그래요. 우리는 일, 우리는 주 오 일 진행한다. 우리는 뭐, 뭐 주 삼 일 진행한다. 이틀 진행한다. 우리는 주말만 진행한다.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학습의 세 가지 기본, 기본 틀, 개념, 연습, 공부를 프로그램들의 기능들을 충분히 숙지해서 적재적소에 개념을 숙지시킬 때 어떤 기능을, 연습을 시킬 때 어떤 기능을, 그리고 공부를 시킬 때 어떤 기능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접목을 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네, 뭐 학습의 세 가지 순서는 다들 알고 계실 테고요. 중요한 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 세 가지 기본 순서에 시스템을 어떨 때 적재적소에 사용할 것이냐는 우선 기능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계셔야, 아, 이 기능은 이, 이 시기에 맞아, 이거 할 때 맞아, 이게 나오실 거예요. 네, 어, 몇 가지 일단 할까요? 두 번째 단계는?
네.